그러면은 완전 쏙 들어가요. Oh yeah again. 안녕하세요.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. 캡틴 아담입니다. 네, 이제 아시겠죠? 자, 오늘 해드릴 리뷰는요, 바로 QCY T1 코드프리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아, 쟤 뭐야? 뭐 이거 언제적 건데 이제 들고 나와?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저는 뭐 다 아실 거예요. 물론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당연히 다 아실 거고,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외에 단점이라든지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숨겨진 방법, 뭐 그것도 물론 알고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네. 하지만 그래도 모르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단 한 분이라도 그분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은 박스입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국내 정발판입니다. 해외에서 가져온 게 아니고요. 보시면은 다 한글로 되어 있죠? 지금 한글로 다 되어 있어요. 보통 2만원 초반대 다들 구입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27,000원인가 28,000원 주고 바로 정발판 하루 만에 받았습니다. 정발판이기 때문에. 정발판 같은 경우는 제품에 여기 K 인증, 이거 뭐죠? 이게 뭐 국내 할 때 뭐 인증받은 거, 그거 할 때 어쨌든 그거 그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박스는 이게 2만원짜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죠? 그냥 보시면은 그냥 빼면 똥종이에요. 껍데기 빼면 그냥 똥종이 박스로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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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전기하고 충전기 짜리 몽땅한 거 나오고 인이어 이어폰 추가 여분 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얘 내용물 어디 갔냐고요? 얘는 이미 제가 벌써 꺼내서 잘 사용하고 있고 테스트 많이 해봤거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설명서도 한글판이에요. 보이시나요? 한글인가? 한글판입니다. 자, 지겨우니까 탁탁탁 빨리 지나갑시다. 자, 얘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요. 아, 다 아시죠? 자, 단점을 말씀드릴게요. 단점은 출력이 좀 약해요. 제 귀가 조금 난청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소리가 작게 들려요. 저 같은 경우는 오디오 쪽 일도 약간 했었고, 물론 카오디오 쪽이지만 카오디오 쪽 일도 했었고, 예전부터 아버지 영향을 많이 받아서 홈오디오, 홈시어터 같은 걸 많이 좋아했었습니다. 그런데 솔직히 진짜 2만원에 블루투스 된다는 이 기능에 이런 음질인 거면은 확실히 좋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제 목걸이형 neckband 타입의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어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 건데 너무 수신거리가 짧아요. 지금 제 방이 작은데 방에서 나가면은 끊어져요, 그냥.
말도 안 되죠. 전 처음에 불량인 줄 알고 삼성 서비스센터 갔는데, 아 그러세요 고객님, 예 그럼 바꿔드릴게요 해서 바꿨거든요. 바꿨는데 똑같아요. 그리고 음질도 별로 좋지도 않아요. 음질 좋다고 얘기 들은 게 LG 거, 그게 음질이 좀 좋다고 얘기는 들었는데, 또 이거 쓰면은 전부 다 막 아재니 뭐니 뭐, 물론 지금 아재지만 아재니 뭐니 하기도 하고 해서 안 썼어요. 거의 쓰지도 않고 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진짜 2만원에 얘보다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삼성게 그때 얼마 싸게 사서 6만원인가 7만원 중산 그렇게 산 것 같은데, 얘가 훨씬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깜짝 놀란 점이 뭐냐면은 지금 두 개잖아요. 여기 두 개. 이거 자석인 건 아시죠? 자석을 딱딱 달라붙는 거. 설마 이런 것도 보면 자석으로 딱딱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. 지금 얘 이렇게 있는데 필요 없어요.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자, 그리고 지금 얘를 귀에 딱 꼽죠. 그리고 어디 갔어? 스마트폰 나와라. 자, 스마트폰 딱 해서 다 페어링 잡으실 거예요. 페어링 잡게 되면은 이렇게 QCY T1R이라고 뜨죠. 밑에 보면은 QCY T1L이라고 있죠. 그러니까 양쪽 다 각각 따로 쓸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나는 딱히 얘로 음악을 듣지 않고 그냥 통화용이나 이런 걸로 쓰겠다. 보통 한쪽만 사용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, 통화할 때. 그런 것처럼 나는 이거 하나 쓰고, 그리고 야 친구야 너 하나 가져. 그래서 친구한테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친구한테 주면은 얘를 이용해서 충전을 못 하니까 뭐 집에 있는 여동생이나 뭐 남동생이나 형, 누나, 뭐 같이 쓰는 뭐 아들, 딸 뭐 이렇게 다 같이 나눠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는 내가 쓰고 하나는 네가 쓰고, 대신 다 쓰면 여기 꼽아놔, 충전해야 되니까 이렇게. 대신에 같이 이게 본체를 들고 다닐 수 없는 단점이 있다 뿐이지, 지금 하나하나 따로 쓸 수 있으니까 두 개 살 돈으로 하나를 쓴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? 맞나? 어쨌든 무조건 여에 두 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각각 스마트폰에 따로 쓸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힌트를 하나 드릴 게, 지금 이런 인이어 이어폰이죠. 인이어 이어폰 이런 거 요즘 다 이런 거 쓰시잖아요. 다 이런 방식의 인이어 이어폰. 인이어 이어폰 같은 경우가 귀에 잘 안 들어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귀에 쉽게 쏙 넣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귀. 자, 오른쪽 귀에 넣을 겁니다. 자, 왼팔을 드시고 팔을 뒤로 당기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귀를 잡습니다. 보이시죠? 귀를 잡고 귀를 살짝 이렇게 당기세요. 너무 당기면 너무 당기면 아프니까 살짝만 당기고 그대로 얘를 인이어 이어폰을 쏙 집어넣고 귀를 살짝 놔주세요. 그러면은 완전 쏙 들어가요.
생질 발광을 떠도 안 빠집니다, 이거. 아! 그리고 음악도 크게 잘 들리고요. 자, 요렇게 QCY-T1. 얘는 솔직히 저도 거의 안 써요. 저는 거의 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거의 쓸 일이 없어요. 진짜 제가 정말 쓰고 싶어갖고 잠깐 요 앞에 막 나갈 때 한 30초? 1분? 그거 들으려고 일부러 막 들고 나가서 쓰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얘는 진짜 필수적으로 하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괜찮아요. 하나 지르십시오. 자, 그럼 구독 해주시고요. 좋아요 누르셨죠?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자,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.